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사람이 그렇게 매력 있음 못 써요.
저 치킨인데요. 이거는 애기가 좋아할 거고,
정도껏 하세요.
이거는 일감 세트,
예쁜 건 넌데 왜 내가 피곤한 거죠? You are not an ordinary girl. 보기 드문 여자인 girl.
이건 보세요.
I 신경 쓴 듯 안 쓴 듯 무심하게 맞춘 네 패턴의 패션.
이거
I like your detail, girl. 자체 free해 보여도 자기 일엔 철저한 You're sexy professional. 미지근한 날 따뜻하게 만들고 때로 너에게 만들고 또 끓게 만드는 너.
나는
어느새 내 속에 온도가 돼. 내 삶의 방식이 모토가 돼.
다 추가했어요.
새하얀 피부와 초코와 눈동자 기타 등등 기분 좋은 설렘을 준 only one. Yeah, you are 널 위한 뭔가를 해볼게. Baby, have a seat now. Yeah, yeah, yeah. 사람이 그렇게 매력 있음 못 써요. 정도껏 하세요.
다
예쁜 건 넌데 왜 내가 피곤한 거죠? You are not an ordinary girl. 보기 드문 여자인 girl.
Let's go. 보기보다 비좁은 내 마음의 과녁을 단번에 명중하다니 참 솜씨가 좋군. 넌 주변인에겐 해로워 부모님껜 걱정, 친구에겐 열등감 줬어. Butterfly in my stomach. 굵직한 인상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요. 여기 남자 한 명 입덕대네요. No way out of here.
도톰한 입술과 잘록한 허리라인 대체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몰라서 I lose my mind.
이건 자, 잠시만요. 10개 남았습니다.
웃지마. 너가 누군지 말해. Tell me what's your name now. Yeah, yeah, yeah. 사람이 그렇게 매력 있음 못 써요. 정도껏 하세요. 예쁜 건 넌데 왜 내가 피곤한 거죠?
먹어야지 맛있죠?
You are not an ordinary girl. 보기 드문 여자인 girl. You know it's true. 마주친 그날부터 날 신경 쓰이게 만들어.
다 먹었고.
Want you. Whatever got to do for you, for you.
여기. 자, 올렸고.
사람이 그렇게 매력 있음 못 써요.
좀 더
정도껏 하세요.
오!
예쁜 건 넌데 왜 내가 피곤한 거죠? You are not an ordinary girl. 보기 드문 여자인 나.
You know, you different kind of girl. In my world, my life, my universe. You look so good to me. Whatever.
잠깐만, 왜 안 날아지지? 점프맵으로 갈라 하는데. 예, 죄송합니다. 올라왔는데 뭐 별 다른 건 없는데 저거 먼저 오겠습니다. 저 안에 구멍이 있는데 뭐야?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상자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죄송하고 나는 모르겠습니다. 좀 쉬다가 귀가했습니다. 뭐라 되겠습니까? 탈출을 했네요. 아, 신기하네요. 탈출 다시 적어놓고요. 저으로 가면 되나봐요. 난 집에 돌아왔다. 먹고 자고 신나게 놀았다. 안녕하세요. 재밌게. 차례차례 하려고 그렇고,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네요. 자겠습니다. 이제 끝났으므로 자, 끝나겠습니다. 안녕.